금강경 첫 번째. 이와 같이 나는 들었습니다. 한때 세존께서 천여 명의 비구 스님들과 함께 기원정사에 머무셨습니다. 세존께서는 가사를 갖추어 입으시고 발우를 들고 사위성으로 탁발을 나가셨습니다. 차례로 공양을 보시받으시고 나서 본래의 자리로 돌아와 공양을 마치신 세존께서는 가사와 발우를 정리하고 발을 씻으신 뒤에 자리를 펴고 몸을 바르게 하고 앉으셨습니다. 그때 많은 비구 스님들이 세존께 다가와 인사드리고 한쪽에 물러 앉았습니다. 그때 대중 속에서 수보리 존자는 오른 어깨를 드러내고 오른 무릎을 땅에 대고 합장 경배드리며 세존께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참으로 경이롭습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깨달음을 얻고자 수행하는 모든 수행자들을 잘 지켜주시고 잘 신경 써주시고 잘 지도해 주십니다. 세존이시여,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 즉 위없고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훌륭한 가문의 아들, 딸들이 어떻게 머물러야 하고 어떻게 그 마음을 다스려야 하겠습니까? 세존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훌륭하도다 수보리여, 그대가 말했던 것처럼 나 여래는 깨달음을 얻고자 수행하는 모든 수행자들을 잘 지켜주고 잘 신경 써주고 잘 지도해준다. 수보리여, 위없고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선남자 선여인들이 어떻게 머물러야 하고 어떻게 그 마음을 다스려야 하는지 설하겠으니 잘 새겨 듣도록 하라. 네, 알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잘 새겨 듣겠습니다. 세존께서 이와 같이 설하셨습니다. 깨달음을 얻고자 정진하는 모든 수행자들은 이와 같이 그 마음을 다스려야 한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종류의 중생들, 즉 태에서 생겨난 중생, 알에서 생겨난 중생, 습기에서 생겨난 중생, 화연으로 생겨난 중생, 색계, 무색계의 중생, 인식작용이 있는 중생, 인식작용이 없는 중생, 인식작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 중생 등 그 어떤 종류의 중생이든지 나는 이러한 모든 중생들을 남김이 없는 완전한 열반의 경지에 이르게 하고 번뇌를 그치게 할 것이다. 그러나 헤아릴 수 없고 셀 수 없이 많은 중생들이 번뇌의 그침에 도달하게 되더라도 실상의 차원에서 보면 번뇌의 그침에 도달한 중생이라는 것은 본래 없다. 왜 그러한가 수보리여? 만약 위없는 깨달음을 구하는 수행자가 아상, 즉 나라는 실체가 따로 있다는 인식, 인상, 즉 오온을 떠나 어떠한 자성이 따로 있다는 인식, 중생상, 즉 생명의 본질이 따로 있다는 인식, 수자상, 즉 영혼 혹은 정신이라는 실체가 따로 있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다면 그는 위없는 깨달음을 구하는 참다운 수행자가 아니다. 또한 수보리여, 깨달음을 구하는 참다운 수행자는 감각 대상의 표면적인 상에 머뭄이 없이 보시를 실천해야 한다. 다시 말해 형상, 소리, 냄새, 맛, 감촉, 생각 등 감각 대상의 표면적인 상에 머뭄이 없이 보시해야 한다. 수보리여, 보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어떠한 상, 즉 관념과 인식, 개념에 머물지 않고 보시해야 하는데 왜 그런고 하니 이렇게 관념과 인식, 개념에 머물지 않고 하는 보시는 그 복덕이 가히 헤아릴 수 없기 때문이다. 수보리여, 어떻게 생각하는가? 동방의 허공을 가히 헤아릴 수 있겠는가? 헤아릴 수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남서 북방과 위아래 방향의 허공을 헤아릴 수 있겠는가? 헤아릴 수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여, 보살이 상, 즉 관념과 인식, 개념에 머물지 않고 보시하게 되면 그 복덕 또한 이와 같이 헤아릴 수 없다. 수보리여, 보살은 마땅히 이러한 가르침에 머물러야 한다. 수보리여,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32가지 부처의 상호를 가진 이 육체의 모습을 가지고 여래로 볼 수 있겠는가? 32가지 부처의 상호를 가진 그 육체의 모습을 가지고 여래라고 볼 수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세존께서 말씀하시기로는 본래부터 존재하는 육체의 모습은 따로 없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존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존재한다고 여기는 상, 즉 모든 인식, 관념, 개념들은 모두 본래 그 실체가 따로 없다. 만약 존재하고 있다고 여기는 모든 상들, 즉 모든 인식, 관념, 개념들을 이와 같이 본다면 그는 곧 여래를 보는 것이다. 수보리 존자는 세존께 이와 같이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중생들이 만약 이와 같은 글이나 말을 접하게 되면 그들에게 과연 진실한 믿음이 생길 수 있겠습니까? 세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보리여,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 여래가 열반에 든 후 500년이 지나 말법시대가 되어도 계를 잘 지키고 복을 닦는 사람이 있을 것이니 그런 사람은 이와 같은 글과 말에 능히 신심이 생길 것이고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 될 것이다. 그대는 마땅히 이러한 사실을 잘 알아야 한다. 그런 사람은 비단 한 분의 부처님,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의 부처님에게만 선근을 심은 것이 아니다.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모든 부처님들께 선근을 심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글이나 말을 듣고도 한 생각에 청정한 신심을 낼 수 있는 것이다. 수보리여, 여래가 철저히 다 알고 보건대 이들 중생들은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복덕을 얻게 된다. 왜 그러한가? 이러한 중생들에게는 또한 아상, 즉 나라는 실체가 있다는 인식, 인상, 즉 오온을 떠나 어떠한 자성이 따로 있다는 인식, 중생상, 즉 생명의 본질이 따로 있다는 인식, 수자상, 즉 영혼 혹은 정신이라는 실체가 따로 있다는 인식이 없으며 참다운 진리에 대한 인식과 개념, 관념뿐만 아니라 참다운 진리가 아닌 것에 대한 인식과 개념, 관념 또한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만약 이러한 중생들이 마음에 어떠한 상, 즉 인식과 개념, 관념을 가지게 되면 그것은 즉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가지는 것이다. 또한 참다운 진리에 대한 인식과 개념, 관념을 가진다면 이 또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가지게 되는 것이며 참다운 진리가 아닌 것에 대한 상을 가지고 있는 것 또한 마찬가지다.
때문에 이것은 참다운 진리다라는 상을 가져서도 안 되고 이것은 참다운 진리가 아니다라는 상을 가져서도 안 된다. 이런 이유로 해서 여래가 늘 이야기하건대 그대들은 나의 가르침을 뗏목과 같은 것이라고 알아야 한다. 참다운 진리도 이와 같은데 하물며 참된 진리가 아닌 것들은 말할 필요가 있겠는가?